의석을 정돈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제이백팔십구 회 대전광역시 서구의회 임시회 제일 차 본회의 개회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를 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정면에 게양된 태극기를 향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몸이 불편하신 분께서는 앉은 채로 예를 갖춰주셔도 되겠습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다음은 애국가를 부르겠습니다. 녹음 반주에 따라 일 절을 불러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순국선열과 호국영령에 대한 묵념을 올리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를 바랍니다. 다음은 조규식 의장님의 개회사가 있겠습니다.
사랑하는 사십칠만 구민 여러분, 항상 지역 발전을 위해 노력하시는 동료 의원님, 그리고 서철모 구청장님을 비롯한 천일백여 공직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최근 전국적으로 발생한 안타까운 산불로 인해 큰 피해를 입은 이재민 여러분께 깊은 위로와 애도의 말씀을 전합니다. 갑작스러운 재난으로 삶의 터전을 잃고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께 깊은 슬픔과 안타까움을 금할 수 없습니다. 하루빨리 피해가 복구되어 이재민 여러분이 일상생활로 돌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우리 서구 또한 산불 안전지대가 아님을 명심하고 관련 부서에서는 산불 예방 만전을 기해 주실 것을 다시 한번 당부드립니다. 오늘 제이백팔십구 회 임시회의는 결산검사위원 선임의건을 처리하기 위해 원포인트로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결산검사는 지난해 예산이 목적에 맞게 진행되었는지, 집행과정에 문제점은 없었는지를 점검하여 개선책을 마련하는 것으로 예산, 예산의 편성만큼 중요한 절차입니다. 모쪼록 결산검사가 원만하게 마무리될 수 있도록 위원 여러분이 적극적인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지난 사일 대통령 파면으로 시국이 어수선한 상황입니다. 지금과 같이 혼란스러운 정국을 모든 국민 모두가 함께 슬기롭게 이겨낼 수 있도록 공직자 여러분이 맡은 바 소임을 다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끝으로 오늘 자리를 함께 하신 모든 분들과 주민 여러분 가정의 건강과 행복이 늘 함께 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제이백팔십구 회 대전광역시 서구의회 임시회 제일 차 본회의 개회식을 모두 마칩니다.
의석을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이백팔십구 회 대전광역시 서구의회 임시회 제일 차 본회의를 개의하겠습니다. 먼저 회의를 시작하기에 앞서 지난 삼월 이십팔일 제이백팔십팔 회 임시회 제이 차 본회의 시 구정질문 답변 과정에서 있었던 소란스러운 상황과 관련하여 몇 말씀 드리고자 합니다. 지방의회는 구민의 대의기관으로서 집행부와의 건설적인 논의와 협력을 통해 지역 발전을 도모하는 중요한 역할을 수행합니다. 이러한 자리에서 위원님들의 질의와 구청장님의 답변은 상호 존중과 신뢰를 바탕으로 이루어져야 하며 국민들께서도 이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난 회기 중 질의 답변 과정에서 다소 격양된 언행이 오가면서 회의가 소란스러워진 점에 대해 많은 위원님들이 안타까움을 표하셨습니다. 의장으로서 이로 인해 불편함을 느끼셨을 국민 여러분께 송구스럽게, 송구스럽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앞으로 의회가 더욱 성숙한 토론과 건설적인 논의를 통해 국민의 기대와 부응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에 대해 우리 의회는 앞으로는 의회와 집행부가 보다 원활한 소통과 협력을 위해 함께 노력해 나가자는 다짐을 함께 해주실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구청장님께서도 이러한 취지에 공감하시리라 믿으며 오늘 본회의 시작에 앞서 짧게나마 이에 대한 말씀을 해주신다면 의회와 집행부 간의 신뢰 회복과 협치 강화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회의장에서 구의원은 개인의 의견이 아닌 지역주민 전체의 목소리를 대변합니다. 집행부와 건설적인 소통과 협력은 물론 때로는 날카로운 비판과 견제하는 역할도 합니다. 이것은 대의민주주의 체제의 정당한 권리이기도 합니다. 구청장님께서는 다소 불편한 사안이 있더라도 주민들의 신뢰를 바탕으로 선출된 의회의 역할을 존중해 주시고 위원님들이 정당한 질의에 성실히 답변해 주시기를 다시 한번 당부드립니다. 앞으로도 서구의회는 구민의 대표기관으로서 집행부와 소통하며 건설적인 논의를 통해 지역발전과 주민 복리 증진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위원님들께서도 적극적인 협조와 당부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구청장님께도 잠시 발언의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청장님 발언대로 나오셔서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조규식 의장님 그리고 의원님 여러분, 발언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산불 피해에 대한 말씀, 또 구의회 운영에 대한 의장님의 당부 말씀에 공감하면서 지난달 임시회 구정 질의와 답변 과정에서 아쉬움이 있었던 부분에 대해서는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집행부와 수회, 집행부와 의회, 의회는 수레의 두 바퀴처럼 서로 상대방을 인정하고 협치해야 하는 동반자 관계입니다. 누가 이기고 누가 지냐의 관계보다 더 중요한 것은 국민들의 삶의 질을 높이는 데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과정에서 선의의 경쟁 관계이기도 합니다. 특히 최근에 경제가 많이 어렵고 영세 자영업 또 소상공인들이 고통 속에 있기 때문에 우리 서구에서는 의회와 집행부가 우리 어려운 이웃들의 손을 잡아주고 또 그분들이 일어설 수 있도록 용기를 북돋아 주는데 함께 노력을 해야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상호 간의 상호 인정과 소통에 저도 함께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회를 요청합니다.
네, 오늘은 모든 것을 생략하고요. 결산위원회로 해서 하겠습니다. 널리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양당에서 지금 다 돌았는데요. 같이 하겠습니다.
정회를 요청합니다.
구청, 구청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의장님 답변에 의견에 동의할 수가 없습니다. 이거 사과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것은 국민이 다 알아볼 겁니다. 국민들이 판단을 할 겁니다. 그렇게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구청장님 더 많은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그럴 수 있겠습니까? 답변 없어요? 네, 알겠습니다. 다음은 인사보고가 있겠습니다. 이에 사무국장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의회사무국장 김영철입니다. 먼저 집회에 대하여 보고드립니다. 이번 이백팔십구 회 서구의회 임시회는 지방자치법 오십사 조 삼 항에 따라 지난 사월 일일 최지연 의원 등 칠 인으로부터 집회 요구가 있었고, 같은 법 오십사 조 사 항의, 사 항의 규정에 따라 사월 일일 집회 공고를 하고 오늘 집회를 갖게 되었습니다. 현재 출석위원은 지방자치법 칠십이 조와 칠십삼 조에 의한 의사 및 의결 정족수에 달하고 있음을 보고드립니다. 다음은 안건 접수 현황 및 금일 부의 안건입니다. 이백팔십구 회 서구의회 임시회 회의 결정의 건, 이천이십사 회계연도 결산 검사위원 선임의 건이, 건이 제의되었고 오늘 본회의에서 두 건의 안건을 처리할 예정입니다. 이상 보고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사무국장님 수고하셨습니다. 그러면 의사일정에 따라 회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일 항 제이백팔십구 회 대전광역시 서구의회 임시회 회기 결정권을 상정합니다. 근본 임시회의 회기는 의회운영위원회와 협의한 대로 사월 칠일 오늘 일일간으로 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됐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이 항 이천이십사 회계연도 결산검사위원 선임권을 상정합니다. 상정된 안건은 이천이십사 회계연도 세입세출 결산검사를 위하여 대전광역시 서구 결산검사위원 선임 및 운영에 관한 조례 제삼 조에 따라 결산검사위원을 선임하기 위한 안건으로 배부해드린 대로 최규 의원님을 결산검사 대표위원으로 하고 박용준 의원님, 한희석 세무사, 김영찬 세무사, 이순호 세무사, 서현철 세무사 의원을 선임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있습니다. 있습니다.
본안 안건에 대하여 이의가 제기가 있었으므로 표결토록 하겠습니다. 표결 방법은 회의규칙 제사십 조 규정에 따라 기명, 전자투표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이 항 이천이십사 회계연도 결산검사위원 선임권에 대하여 찬성하시면 찬성투표를, 반대하시면 반대투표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투표 시작을 선포합니다. 모두 모니터 화면에 채석 버튼을 누른 후 투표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투표 다 하셨습니까? 모두 투표를 마쳤으면 투표 종료를 선포합니다. 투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재석 의원 이십 명 중 찬성 열한 명, 반대 아홉 명, 기권 영 명으로 이사일장 제이 항 이천이십사 회계연도 결산검사위원 선임권은 과반수를 득하였으므로 가결됐음을 선포합니다. 네, 어, 최병순 의원님이 신상발언이 왔는데 불허하겠습니다. 어, 본회의를 마치기 전에요. 어, 본회의, 금회 본회의 회의록 서명 의원은 의원 서명 순서대로 서단 의원님, 서지현 의원님 두 분께서 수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본회의 마치기 전에 우리, 어, 서철모 군청장님이 아까 말씀을 하셨는데요. 어, 서단 의원님도 또 더 얘기를 듣고 싶어 발언을 하시겠다는 것을 제가 안 했습니다. 아, 의장으로서 서구청장님, 서철모 청장님은 본회의에 문제 있던 것을 지적을 하고 의장으로서 그 사과 말씀을 듣고자 했는데 이에 수긍을 하지를 않았습니다. 아, 유감으로 표, 표명을 하겠습니다. 또한 이것은 저희들의 유튜브에 다 공개되고 있습니다. 또 방송사도 나왔고요. 언론사도 나와 있습니다. 이건 국민들이 판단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말씀해 주시고요. 우리 의원님들은 그렇게 생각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상정된 안건이 모두 처리되었으므로 오늘의 회의를 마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예, 수고들 하셨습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